네, 안녕하십니까. 어, 제가 이번에는요, 이 곱하기 이 큐브, 네. 어, 맞추는 방법 삼 단계죠. 자, 이 단계에서 밑면까지 모조리 맞췄습니다. 이번에는 이제 전부 다 맞추는 상황인데요. 이거는 따로 삼삼 큐브를 예로 들지 않을게요. 왜냐면 이 삼삼 큐브를 예로 들면 조금 복잡해질 수 있기 때문에. 네, 어쨌든 그럼 시작하도록 하죠. 네, 우선은 상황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를 보시죠. 어, 네. 우선 첫 번째 상황은 전부 다 코너로, 네, 전부 다 이런 상황입니다. 전부 다 이렇게 돼 있는 상황. 이 상황은 그냥 아무데나 보시고 코너 정리하는 공식을 써주시면 됩니다. 자, 코너 정리하는 공식 올리고 두 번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두 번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, 네, 이렇게 해주시면 이런 상황이 나오는데요. 어, 네. 음, 이, 자, 이런 상황은 딱, 이게 두 번째 상황입니다. 두 번째 상황은 딱 한 면이 맞고, 이렇게 코너가 정리돼 있고, 이렇게 두 개, 두 개, 딱 이렇게 돼 있는 상황. 어쨌든 이런, 대충 보시면 알겠지만 뭐 이런 상황입니다. 자, 그리고 뭐 이렇게 돼 있는 뭐 이런 상황은요, 그냥, 자, 이렇게 좀, 이게 이렇게 나눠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은 그냥 이렇게 두 개가 맞는 게 있을 거예요. 두 개가 맞는 게. 이렇게 두 개가 맞으면 딱 이런 식으로 이어주시면 됩니다. 이어. 네. 어쨌든 상황은 두 가지밖에 없고요. 어, 이제 이게 좀 상황이, 어, 다르게 나오면 방향이나, 네. 방향이나 좀 큐브가 잘못된 것일 수도 있겠, 있겠죠. 네. 어쨌든 이런 상황은요, 딱 한 면이 맞고 딱 오른쪽으로 보신 다음에 올리고 두 번 똑같이 코너 공식, 네, 코너 맞추는 공식을 써주시면 됩니다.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두 번 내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써주시면 전부 다 맞게 되죠. 네. 그러니까 첫 번째 상황, 두 번째 상황이 있는데요. 이 상황들을 잘 파악해서 맞추는 것이 이제, 어, 삼 단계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. 뭐 따로 제가 이제 따로 제가 <clears throat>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면 알려주세요. 네. 어쨌든 네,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. 어, 이런 식으로 이 곱하기 이, 네. 이 곱하기 이는 결국엔 뭐다? 삼, 삼이랑 똑같다. 네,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어쨌든 이 곱하기 이를 그렇게 어려워하실 필요는 없고요. 어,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